안녕하세요. 아니 밖, 저기 뒤에 보면은 사람들이 길 다니면서 쳐다봐서 좀 창피하긴 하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진행할 컨텐츠는 구독자분이 지금 COS 세일한다고 세일을 살만한 거 뭐 있냐고 봐달라는 질문을 하셔서 마침 제가 주말에 갔다가 세일하는 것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것도 그냥 간단하게 사왔고, 그리고 제가 지금 봤을 때 살만한 것들, 그리고 매장에서 실제로 봤을 때 있던 것들 정리해드리면서 좀 그게 있어. COS 온라인에서는 사이즈가 털려서 없는데 오프라인에 재고가 있는 경우도 있고 좀 제각각이라 그 점은 좀 여러분들이 감안하셔서 오프라인 재고가 있는 점을 방문하셔서 구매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코스가 재고가 다 다르거든? 나라마다 독일에 재고가 있는 경우도 있고 미국에 있는 경우도 있고 다 달라서 원하는 아이템이 있으면 국가를 조금 변경해 보면서 구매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겠죠? 깔끔한 셔츠를 사도 스파오나 뭐 지오다노나 이런 데서 사는 거랑 코스에서 판매하는 기본 셔츠를 구매하는 거랑은 원단 떨어지는 느낌이라던가 카라 느낌이 달라요. 깔끔하면서 미니멀한 느낌을 더 잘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좀 디테일한 퀄리티를 요구하시는 분들은 기본템 세일할 때 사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카라티 몇 개 조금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너무 아저씨 같아 보일 것 같아서 구매하진 않았어요. 뭐 이런 기본 바지류, 뭐 맨투맨, 뭐 티셔츠, 반팔 셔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구매해 두시면 봄, 가을이나 아니면 여름에도 많이 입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좀 디자인이 들어간 것들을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거는 그냥 기본 코듀로이 셔츠긴 했거든? 내가 얼마 전에 근데 자라 리뷰를 했었잖아. 근데 자라에서 나오는 그 코듀로이 셔츠의 느낌이 좀 생각했던 거랑 달라서 아쉬웠다고 했었는데 할인폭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서 좀 아쉽긴 하지만 미니멀쟁이들이 이너로 활용하거나 단품으로 입기에 딱 좋은 터치감과 색감의 셔츠였거든? 컬러도 보면은 블랙도 있고 한국 COS 매장에는 브라운 컬러도 있었거든? 기본 셔츠들은 이미 있고 원단감으로 다른 코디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COS 셔츠 터치감이라던가 코디로이 느낌이 좋았다. 이거 같은 경우는 워낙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코스에서 좀 스테디셀러 느낌이죠. 포켓이 달려있는 그냥 셔츠형 자켓, 셔켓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데님 소재로 나와서 요즘에 미니멀 입는 분들이 슬랙스보다 좀 이렇게 생지 데님으로 매칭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졌거든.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매칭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 tone on tone으로 뭔가 아예 그냥 청청 코디를 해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뭔가 화이트 진, 슬랙스 아도 소재로 같이 코디를 하셔도 좋을 것 같은 진청 셔츠입니다. 이것도 할인폭이 좀 낮긴 해서 아쉽긴 한데 조금 더 존버를 하시거나 이거는 그래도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깔쌈한 느낌으로다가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컬러 같은 경우도 진청 느낌이 많이 나기 때문에 코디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는 점. 이거 정말 깔끔하죠. 이런 느낌들 보면 괜찮아요. 이런 거는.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코스에서 항상 인기가 많은 블루종입니다. 근데 되게 좀 봐도 얇아 보이죠? 이거는 지금 입을 걸 생각하시면 안 되고 봄, 가을에 입을 밝은 컬러의 미니멀 자켓 같은 거 찾으셨던 분들. 착샷도 있네. 어, 얘네 이런 것도 띄워놓는구나. <laughs> 어, 이게 의외로 좋은 게 코스 제품들이 실제로 그냥 사람들이 입어서 더 예쁜 경우가 많거든? 이거는 딱 그런 거를 잘 보여주는 예라서 이런 느낌 내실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딱 이런 느낌의 코디. 화이트 베이지 입고서 이거 하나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아, 확실히 이 느낌이랑은 다르지? 이거를 봤을 때? 아니 얘가 이걸 왜 추천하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래 사진들을 보니까 왜 그랬는지 좀 이해가 갈 정도로 깔끔하게 예쁜 느낌이 좀 색감도 예쁘고 그런 느낌이 잘 들죠? 뭐 이런 니트 같은 경우는 컬러 블럭 니트로 여러분들이 좀 포인트 줄 만한 니트 찾으시는 분들이 dark navy gray에다가 노란색이 딱 포인트로 깔끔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서 이건 사이즈가 많이 없긴 한데 오버핏으로 지금 모델이 M 사이즈 입었을 때 이 정도면 한 구십오, 백 입는 분들은 다 웬만하면 맞을 것 같거든? 그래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포인트 니트 찾으시는 분들한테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레이어드 코튼 티셔츠. 근데 코튼 느낌은 아니고요. 이것도 매장에서 봤었거든? 니트 질감이 나는 그런 티셔츠였어. 그래서 이건 아마 니트 티셔츠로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소재는 면백이긴 한데 니트의 터치감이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의 소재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겉에는 화이트 톤인데 안에가 블랙으로 돼 있어서 좀 이런 식으로 컬러 포인트가 단차나는 것도 예쁜 것 같고, 소매랑 밑단 쪽에 이런 식으로 검정색 들어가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센터에 절개가 길게 가 있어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포인트 주는 니트, 기본 흰티 검정티만 입으라고 하잖아? 그런 게 질리신 분들, 조금 더 뭔가 감각적인 코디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게 좋겠죠? 우리나라 코스 매장에서 신상이 나왔을 때 사이즈가 많이 털렸었던 거거든? 근데 지금 해외에서는 할인까지 들어갔네요. 이세이 미야케 옴므 플리츠 그거 있잖아. 그거에 좀 뭔가 코스 저렴한 맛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연스러운 주름 가공, wrinkle 가공이 들어가 있어서 내추럴한데 포인트 줄 만한 아우터로 깔끔하게 잘 나왔다. 그래서 이거 하나 걸치고 진청이라던가 슬랙스 이런 쪽으로만 매칭을 해도 어? 저 사람 좀 검정 블루종인데 감각적이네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이즈도 아직 많이 있으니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인폭이 낮긴 한데 리테일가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살만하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더비입니다. 제가 솔직히 코스의 이런 가죽 신발들을 많이 권장하진 않거든? 제가 사봤던 것 중에서 솔직히 만족했던 적은 없어요. 가죽의 이런 느낌이라던가 그런 게 제가 좋아하는 느낌, 뭔가 좀 짱짱한 느낌, 오래 신을 느낌은 아닌데 코스만의 이런 좀 신발이 떨어지는 느낌들이 있거든? 그리고 이것도 보면 그냥 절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넘어가는 거라 이런 조금 사소한 디자인의 디테일을 원하시는 분들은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가 접혀 있어. 이거 여기가 폴드 돼 있어, 폴드. 이런 좀 사소한 디테일의 재미를 느끼실 분들에게 추천을 드려봅니다. 근데 저는 코스 신발은 진짜 만족을 한 적이 없긴 해요. 와우. 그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했던 그 버전의 베이지색 팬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위아래 셋업으로 입을 때 뭔가 셔츠가 안 예쁜 느낌이라 요거는 단품 베이지로다가 여러분들이 좀 포인트 줄 팬츠로 입으실 분들에게 권장드립니다. 뭐 화이트 톤이라던가 그레이 톤 다 잘 어울릴 것 같으니까 아니면 아예 tone on tone을 입으셔도 좋을 것 같고, 그 이런 게 엄청 편할걸? 입을 때 자연스럽게 주름 부분이 늘어나서 엄청 편할 거야. 요거 같은 경우는 반팔 니트인데 이것도 컬러가 다양합니다. 핑크색, 뭐 블루, 블랙, 카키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거든? 이런 니트로 많이 나오는 데가 마르니에서 이런 쪽으로 느낌이 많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좀 가격대가 비싸다 보니까 블레이저 같은 거 하나 입고 이거 하나만 입어줘도 이너로 포인트가 돼서 좀 뭔가 화사하게 잘 살 수 있는? 이번에 또 팬톤이 지정한 컬러가 요거래더라. 요 개나리 색깔. 트렌드에 좀 민감하시고 포인트 줄 이너 찾으셨던 분들은 좋아요. 코스 니트들은 저는 거의 믿고 삽니다. 검정은 재고가 많이 없지만 아예 좀 컬러 포인트 들어간 핑크나 카키 뭐 이런 쪽으로 구매하시는 것도 저는 단색보다 오히려 난 이게 예쁜데 블랙이랑 블루는 단색이라서 좀 재미가 없는데 카키랑 이 개나리 색깔 들어간 게 바지만 좀 컬러 화사하게 입거나 그냥 깔끔하게 입고 이거 단품을 입어도 예쁠 것 같아. 근데 바지는 좀 애매하긴 한 게 코스가 이거는 매장 가서 한번 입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이즈감이 좀 애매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이건 쉽게 추천은 못 해드리긴 할 것 같긴 한데 포켓이라던가 이런 스티치 느낌이 다른 브랜드에서 나오는 느낌이 아니라 흔하게 입는 카고 팬츠들 말고 좀 다른 데님 팬츠 찾았던 분들에게 권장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렇게 좀 뭔가 실착샷이 더 예쁘네요. 여름에 입을 데님 찾으시는 분들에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흰 티 같은 거랑 같이 입은 다음에 fisherman 샌들 이런 거 신으면 예쁠 것 같거든? 그런 느낌으로 입을 분들에게 권장을 드릴게요. 이런 거는 워낙 제가 좋아하는 코스 블레이저는 핏이 잘 떨어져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 이것도 세일할 때 사면 좋지. 근데 더 세일을 존버하셔도 좋다. 아직은 막 그렇게 빅 세일을 해서 살만한 게 그렇게 엄청 많지는 않아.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도 보면은 코스를 사야 하는 이유가 딱 이런 데서 보이는 거야. domestic이라던가 국내 브랜드에서 이런 오픈 카라 셔츠가 나오면 단색으로 되게 깔끔한 원단으로 나오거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보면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프가 은은하게 좀 들어가 있잖아? 좀 레트로한 무드를 가져가면서 오픈 카라 셔츠 느낌으로 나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으니까 너무 좀 뭔가 밋밋한 스타일 말고 좀 포인트가 어느 정도는 있는 그런 오픈 카라 찾으시는 분들에게 이것도 예쁜 것 같습니다. 보면 소재도 여름에 입기 좋은 린넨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거 하나 있으면 여름에 잘 입을 것 같아요. 루즈한 데다 입어도 되고 크롭한 팬츠에 입어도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왜 넣었냐면 그냥 니트 카라티거든? 근데 핏이 예쁘게 잘 떨어져. 뭐 이런 카라 밸런스라던가 소매 핏이라던가 전반적으로 이런 좀 오버핏으로 나온 게 핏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딱 떨어지는 기본 카라티 말고 오버핏 니트 카라티 찾으시는 분들에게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건 워낙 두말해서 입이 아픈 코스에서 많이 찾으시는 면 블루종이라 캐주얼한 감성, 뉴트럴한 느낌으로 입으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모델 샷은 끌리지 않는다는 점. 캔버스 백인데 가죽에서 이런 가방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 그거를 캔버스로 한 게 오히려 더 재밌어가지고 가죽 버전보다 캔버스가 더 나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안으로 박으면서 이게 좀 밖에서 이렇게 보여지는 이런 디테일도 예쁜 것 같거든? 그리고 이런 박음질도 밖으로 뺀 이런 느낌도 예쁜 것 같으니까 흔한 토트백 말고 좀 어느 정도 포인트가 되는 가을에 들을 수 있는 그런 가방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뭐 이런 니트들 워낙 괜찮으니까 같이 넣어드린 거고요. 기본 뭐 미니멀 니트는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텍스처 있는 니트도 괜찮다고 봅니다. 이런 거는 워낙 그냥 무난하죠? 코스 블루종은 그냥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할 만한 아이템들이라 이건 좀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좀 컬러가 이렇게 포인트가 된다. 아, 블랙도 세일하네. 이거는 나 매장에서 봤어. 내가 한남 코스에서 봤을 때는 재고가 라지 사이즈 정도까지 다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이것도 그냥 깔끔했어요. 깔끔한 거 좋아하면 좋아할 스타일이야. 뭐 이런 니트, 컬러 블럭 니트도 딱 그냥 뭔가 또 포인트 되는 느낌으로 예쁘게 잘 들어갔죠. Dark brown, dark navy, skin 컬러로 포인트를 주는 느낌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예쁩니다.
와우.
미니멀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어디로 포인트를 줘야 되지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감도 있는 액세서리 같은 거 착용하면 좋거든? 그래서 그런 걸로 잘 나오는 데가 마르지엘라가 제일 잘 나오긴 하는데 이런 좀 코스에서 나오는 주얼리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 있어주면 좋습니다. 뭐 깔끔하게 입고 반지로 딱 그 엣지 주는 딱 그런 느낌으로 착용하면 더 좋겠죠? 이건 제가 여름에 예쁘다고 했던 니트인데 재고가 아직도 남아있더라고요. 이게 되게 오버핏으로 나와서 엑스라지는 아마 엄청 클 것 같고 S가 보통 우리나라 M에서 L 사이일 것 같거든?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있으면은 이번 여름에 예쁘게 잘 입을 것 같으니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예뻐요. 이것도 제가 매장에서 실제로 봤었는데 매장에서가 사이즈가 더 많았어요. 스몰부터 라지까지 다 있었고 매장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원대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깔끔했어. 근데 좀 뭔가 탄탄한 울, 각 잡히는 그런 블루종 느낌이 아니라 스판기 있는 좀 그냥 저지 느낌이 많이 났거든? 그래서 이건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습니다. 보면 좀 노란색의 스티치 포인트 들어간 것도 예쁘고 여기 포켓 뚜껑도 딱 네이비로 포인트를 잡은 게 예뻤었습니다. 이런 맨투맨도 보면은 되게 깔끔하죠? 이런 시보리딴 느낌이라던가 이런 봉제 느낌이 코스가 다르긴 해. 이거 솔직히 다른 브랜드에서 찾으면 찾을 수 있거든? 근데 디테일한 느낌들 있잖아. 봉제라던가 떨어지는 느낌? 그런 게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세일할 때 충분히 살만하다고 봅니다. 이런 집업 울 블루종 자켓 같은 경우는 워낙 코스에서 유명하고 정가에도 많이 팔리는 그런 코어 아이템이죠. 이런 것도 좋았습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좀 있었어. 이것도 매장에서는 라지 사이즈까지 있었거든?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오천 원이고 많은 분들이 찾는 cotton twill 셔츠 자켓 좀 유명하죠? 이거는 구매 후기 같은 거 찾아봐도 나올 거야. 뭐 이런 셔츠들 이런 거는 그냥 무난합니다. 이런 거는 여름에 입을 거 미리 대비한다고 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블레이저 같은 경우도 좀 더 할인이 들어가면 아주 좋을 것 같다. 이런 스퀘어토 디자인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거 같은 경우는 독일에는 사이즈가 사사밖에 없긴 한데 미국에도 재고가 있었어서 미국 가면 사이즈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무난합니다. 깔끔한 그런 스퀘어토 디자인. 이것도 매장에 간 사이즈가 더 많았어. 라지까지 있었거든. 그래서 제가 구매해서 왔는데 요즘에 살을 좀 많이 감량을 해서 이런 게 좀 잘 어울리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도 해드릴 겸 샀습니다. 이게 이런 디자인이 안 나오지 않거든? 유니폼 브릿지에도 나오고 파르티멘토에도 비슷한 대체 느낌이 나오긴 하는데 원단 느낌, 컬러감 느낌이 좀 달라. 정가 주고 사면은 십만 원이 넘긴 한데 그런 돈을 주고 충분히 구매할 만한 메리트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여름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입었던, 입어보니까 예쁘긴 하더라. 오버사이즈 포켓 셔츠인데 city boy look 입으시는 분들이 루즈하게 다크 네이비 팬츠 입고서 스니커즈 신고 입으면 딱 예쁠 것 같지 않아? 이것도 매장에서 라지 사이즈까지 있었는데 이걸 살까 좀 고민을 했었거든? 윗단에서 이렇게 포켓이 뚫려서 여기 이렇게 주머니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또 허리 쪽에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는 스트링도 있고 개량된 셔츠형 사파리 자켓? 좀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났어. 아까 말했던 city boy look 있잖아. 그런 쪽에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은 거야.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이거는 대체가 있을 것 같아서 구매하진 않았는데 기장감도 딱 뭔가 예쁜 미드 기장감에 허리 이런 스트링을 조절할 수 있는 느낌도 딱 좋았어서 이거는 좀 city boy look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권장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블루종 색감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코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색감으로도 예쁘게 잘 입으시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화이트 팬츠랑 이렇게 매칭하면 예쁘니까 색감 자신 있는 분들은 이런 거 할인할 때 사두면 아주 좋겠죠. 오십칠 달러. bomber 이거 같은 경우는 라임 컬러라서 좀 타이트하긴 한데 그래도 이런 것도 잘 입으시는 분들은 포인트 되는 아우터로 잘 입을 수 있으니까 할인되는 가격에 사면은 좋겠죠? 네이비 컬러는 세일은 안 하네. 오히려 난 이게 더 예쁜데? 방금 보여줬던 거? 네온 컬러가 좀 확 포인트 되고 잘 입으면 예쁠 것 같아. 대신에 잘 입는다는 전제하에. 뒤집어서 입으면 좀 이런 퀼팅 느낌이 나오는데 뭔가 퀼팅 느낌이 그냥 뭔가 그런 게 아니라 이런 간격이라던가 그리고 여기가 살짝씩 이렇게 찝혀 있거든? 이런 데가? 이런 게 예쁜데? 이런 찝혀 있는 디테일이 너무 예쁜데? 이거는 그냥 예쁜 것 같아요. 데일리한 컬러가 나왔으면 확 예뻤을 것 같은데 그 점이 좀 아쉽긴 합니다. 뭐 이런 스니커즈 같은 경우는 워낙 그냥 무난하죠? 어, 이런 것들. 봄, 가을, 여름에 입을 이런 오픈 칼라 셔츠들 이런 것도 좋고 이런 것도 아주 무난하고요. 이런 면 셔츠도 그냥 엔간합니다. 어, 이런 셔츠들. 어. 와우. 자, 그래서 이건 따로 소개를 할까? 그러면은 이건 제가 매장에서 실제로 사온 거거든? 착장이나 그런 느낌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다음에 조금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